네, 이어서 이더리움부터 해서 몇 가지 종목들 이제 목표가 산정을 해드릴게요. 이더리움은 우리가 현재 뭐 얘도 2차까지는 안 하고 1차만 현재 잡힌 상태예요. 그래서 22만 5천원대, 여기 22만 5천원대가 결론적으로 제가 거듭 설명드렸던 그 자리가 618 자리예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한 두 달 전부터 이더리움은 618 자리를 기다려라 라는 영상을 계속 올렸잖아요. 보시면 결국은 여기서 이 자리 22만 5천 원 이 자리, 여기를 결국은 여러 차례 지금 찍고 일봉입니다 이게. 그럼 일봉에서 현재 이렇게 정배열로 가다가 급락하면서 역배열이 돼버렸죠. 지금 역배열. 그럼 일단은 얘가 당장 올라가도 여기 이런 이평의 포인트에 부딪혀요. 피보나치로 보더라도 여기가 61.8%의 지지라인, 50%가 26만 6천 원이잖아요. 여기를 푹 뚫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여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 올라가는 과정도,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또 하루 정도 부딪히고 뭐 부딪히고 그러다가 뭐 지지가 되면 다시 올라타고 부딪히고 부딪히고 하다가 그러다가 이렇게 목표가 가게 되는 거거든요. 캔들이 가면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이. 얘도 봐요. 내려올 때도 그렇잖아. 내려올 때도 어떤 지지 라인이 있으니까 절대로 한 방에 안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지지하다가 이제 꺾여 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따라서 일단 이더리움도 현재는요, 현실적인 목표는 저는 이 자리입니다. 여기 30한 1만 원. 뭐 우리가 이제 프라이스 액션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런 캔들들의 흔적이에요. 캔들들이 과거에 그 자리에서의 어떠한 움직임들을 보였었냐. 예를 들면 여기 보시면 많은 evidence가 있잖아요. 증거들이. 뭐 이렇게 보시면 한 요런 증거. 아이고, 또 하나 볼까요? 요런 evidence가 이렇게 보면 또 하나 아랫단으로 보면 우리가 지금 이게 바로 프라이스 액션이에요. 가장 우리가 쉬운 개념에서 이렇게 보면 여기에서의 어떤 지지력들, 결국은 여기에서의 저항들, 그죠? 저항들, 또 요 레벨에서의 지지와 저항들이 보였잖아요. 정확하게 보시면, 그죠? 보셔봐요 한번. 이 다 포인트들이 있단 말이야. 그게 이제 말 그대로 왜 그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지지를 보였는지는 그거는 뭐 말 그대로 이제 가격의 움직임에 따라서 그 자리에서 알고리즘들이 매수가 들어오고 매도가 들어오고 또 개인들이 그 자리에서 참여를 하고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얘가 현실적으로 보더라도 일단은 올라가더라도 이 자리는 여기 30만 7천 원 올라가더라도 이 자리는 강력한 저항이죠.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30만 7천 원 이상 보기 어렵다는 얘기예요.
30만 7천 원이, 아이고, 현실적으로는 30만 7천 원 이상 보기 어렵다. 이제 목표가는요. 예, 거기를 보되 중간에 끊어먹을 사람들은 아유, 거기까지 거기까지 하루 만에 가지면 얼마나 편하겠어. 근데 그럴 일이 쉽지 않잖아요. 예, 그런 일이 또 언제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고. 예, 그래서 일단, 예, 중간에 기착역은 서울에서 부산 갈 때 중간에 대전대구 거치죠. 예, 바로 중간 기착역은 여기입니다. 26만 6천 원. 승질 급하신 분은 26만 6천 원 오면 그냥 팔고 또 그 자리 맞고 또 밀리면 뭐 다시 한번 플레이 하고요. 예, 그렇게 좀 플레이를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가격을 제가, 예, 조금 내려서 어차피 저기 여러분들이 이거를 한 방에 가기 어려우니까 26만 6천 원으로 일단은, 예, 현실적인 목표가를 조금 내립니다. 그렇게 하시면 그래도 뭐 22만 5천 원대면 그래도 한 20% 돼요. 수익은요. 이게 뭐 리플, 예, 리플이 얼마예요, 이제 리플, 예, 328원. 예, 리플이 제가 이제 지난번에 311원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어제 우리 멤버십 방송에서 316원인가요? 어제 그저께구나. 예, 316원을 말씀드렸죠. 예. 그게 요런 거죠. 뭐 이제 이렇게 보시면, 뭐 이렇게 여기 끝났을 거냐, 아니면 이거 한번 올라갔다가 빠질 거냐, 그건 사실 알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현재는 지난번에 만든 저점에서 이렇게 피보나치를 잡을 때, 예, 이걸 좀 작게 잡으면 이렇게 잡고, 이게 좀 작게 잡으면 이렇습니다. 요거 요 폭의 이중바닥짜리 정확하게 764짜리가 316원이잖아. 그래서 316원에서 예, 체결이 됐고요. 예, 이게 현재 이제 올라가려면 어디까지 갈 수가 있냐, 당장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팝업이 돼서 이른바 펌핑이 되려면 좀 많이 가야 되겠죠. 근데 현실적으로 보셔봐요, 여러분들. 현실적으로. 예, 이게 지금 현재는 여기서부터 저점을 깬 놈이란 말이에요. 저점을 깨버렸다고, 무참히. 예, 그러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아직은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고 패턴은 얼추 만들어진 것 같긴 해요. 예, 그래서 현실적인 목표치는 현재는 여기서 얘가 반등을 해봐도 일단은, 예, 현실적인 목표치는 여기 이런 reversal을 만들지 못하는 이상, 예, 여기서 가도 일단은 372원 정도가 일단 자리예요. 왜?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다가, 예, 그죠? 그러니까 아직 reversal이 아직 없는 거죠. 그러니까 reversal이 나오려면 여기가 이렇게 가다가 뚫려야 돼. 이렇게 뚫려. 이렇게 뚫리면 그러면 추세가 단기적으로는 바뀐 터닝 되는 거죠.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다가 올리고 조정 주고 올리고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보면 일단은 현실적인 목표는 여기 372원이 현실적인 목표라고 현재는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거기를 보고 이게 위로 팝업이 확 돼버렸다. 예, 그러면은 그 다음에 또 대응을 하면 되고요. 일단 현재는 372원 정도로 보고, 예, 그럼 이게 반드시 올라가냐? 아직 몰라요. I don't care입니다. 왜냐하면 더 내려갈 수도 있어, 아직은. 이 관성의 법칙이, 달리는 관성의 법칙이 아직은 바뀌지가 않았잖아요. 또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현재 여전히 우리는 1차 자리만 현재 산 상태고, 1차만 산 상태고, 2차, 3차는 여전히 기다립니다. 다만 거기까지 올지 안 올지는 뭐 누구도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만약에 1차에서 매집한 30%가 372까지 간다 그러면 일단 팔고, 예, 다시 흐름을 관망을 해서 볼 겁니다. 그래서 일단 리플 목표가를 372원으로 조금 하향할게요. 예, 이렇게 하고, 이거를 아유 나는 뭐 리플의 쇼부를 보겠다 그런 분들은, 예, 여기 맞고 밀리더라도 참아야지. 예, 또 여기 가더라도 참아야 되고, 이렇게 밀리더라도 또 이렇게 가더라도 참아야 되고, 그러면서 이제 크게 가져가는 건데, 그건 얼마가 걸릴지 또 그런 일이 나올지는, 예, 봐야 압니다. 여러분들. 소리 잘 들리세요? 뭐 꺼졌는데? 여러분들 소리 잘 들리세요? Hello.